자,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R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봐봐요. 얘가 13, 13 똑같잖아요. 그러면 혹시 R 더하기 2랑 얘랑 같아도 요 값은 같겠죠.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케이스? R 더하기 2랑 3R 마이너스 1이 같으면 좋겠는데, 자, 한번 풀어볼게요. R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R이니까 2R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항하면 플러스 1이 돼서 3이 돼요. 자, 그래서 R은 얼마가 나옵니까? 2분의 3이 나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얘는 아니에요. 왜? 자연수 R이어야 되는 거야. 자연수 R. 자, 그러면 요거 아니고, 자, 그럼 두 번째 어떤 케이스를 생각을 해볼까 봤더니, 우리 이런 거 알잖아. 우리 배웠잖아. 뭐, 세 개 중에서 한 개 택한 거나 세 개 중에서 두 개 택한 거나 같겠죠. 생각을 해봐요. 세 개가 있는데, 아, 나는 얘를 택할 거야. 이거나, 아, 나는 이거를 택할 거야. 이 가지수나 같다는 거야. 왜? 얘를 택하는 가지수나 얘를 택하는 가지수는 같은 거니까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그래서 우리 이 공식으로 뭘 외웠어요? 자, n combination r하고 또 같은 게 뭐가 있었냐면 n combination n-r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 요 관계가 뭐냐면, 자, 요 r이랑 n-r이랑 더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? n이 나와야 돼. R 더하기 n-r 해주시면 봐봐요. r-r 없어지고 n이 나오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야. 1하고 2를 더하면 3이 되는 관계잖아. 그쵸? 자, 그러니까 아, r 더하기 2랑 r 더하기 2랑 3r 마이너스 1을 했을 때 13이 되면 되겠구나. 그러면 이런 관계를 만족을 해서 값이 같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. 자, r하고 3r 더하면 4r이고요. 그 다음에 2 빼기 1은 1이죠. 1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12가 될 거예요. R은 얼마가? 3이 되는 거네요. 자, 그래서 우리 자연수 맞고요. 자, 우리가 찾고자 하는 R이네요. 그렇죠? 답은 R은 3입니다.